아! <laughs> 가지 할미 왔어. <laughs> 가자, 우리 가지. 가지 잘 있었어? 할미만 기다리는데 가지가? 가자, 가자. 응, 자기 이것 좀 봐.
할비도 왔어.
응, 문 닫고. 응. 가자. 우리 가지 가자. 아이고, 여기서 쿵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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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자기 이것 좀 받아줘요. 우리 가지 쓰담 좀 해주게. 응. 아이고, 우리 가지 잘 있었어요? 어, <laughs> 할미 뽀뽀했어. 가지 잘 있었어? 할미가 요렇게 쓰담을 해줘야 되는데 못 해줘가지고. 응? <laughs> 할미랑 아주 잘 지내던데. 아이고. 가자, 저 비닐에 가서 쿵해. 응. 옳지. 쿵. 가지 쿵. 응. 아유, 여기 쿵했어? 잘했어. 아이고, 할미가 가지 많이 보고 싶었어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 <laughs> 할미밖에 없지? 응. 할미한테 그냥 앵앵거리면서 2년 전에 러니 형한테 앵앵거리듯이 할비한테 앵앵거리면서. 아이고, 우리 가지. <laughs> 잘 지냈지? 응. 아이고, 할미가 이따가 빗질 해줄게. 응. 아이고. <laughs> 그릉그릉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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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응. 아이고. <laughs> 음.
땡.